네, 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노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압세척 노즐이에요. 고압세척 노즐. 고압세척 노즐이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다양한데, 아쉽지만 우리나라에서 정말 뭐 이럴싸하다 그럴싸하다 생산되는 노즐은 없는 게 참 세척하면서 참 아쉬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모든 제품들을 다 수입에 의존해야 된다는 게 참 그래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노즐은 호주 거예요. 호주. 호주의 유명한 그 jetters edge라는, 여기 보시면 호주산 제터 엣지라는 회사고, 그 나라의 그 사람들 노즐 그 마크죠. 무스탕이라고. 아시다시피 여기에서는 제가 기존에 많이 보급을 해드렸던 4분의 1 코끼리 노즐하고, 기존에는 제가 4분의 1 코끼리 노즐하고 지금 4분의 1 코끼리 노즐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쉬운데, 거기서 제가 4분의 1 코끼리 노즐하고 이 가오리 노즐을 주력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공급을 해드리고 있죠. 이 가오리 노즐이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4분의 1 코끼리 노즐도 상당히 훌륭한 노즐인데, 그 노즐이 좀 이쪽 제조사 입장에서 상당히 많이 좀 공급이 딸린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겨우 들어오면 5대씩 들어왔는데 저도 지금 못 받은 지 지금 한 달이 넘어서 한 2달째가 돼가요. 지금 겨우 들어와도 5대 10대밖에 안 들어오고, 아무튼 코끼리 노즐이 그런 상황이고, 기존에 그 코끼리 노즐하고 이 가오리 노즐만 제가 공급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그 방송을 켠 이유는 거기서 그 외에 다양한 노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수입을 진행을 했어요. 이거에 뭔지 아실 겁니다. 이거 더블 배럴 노즐이라고, 마크 RRDB랑 마크까지 상세하게 새겨져 있네요. 이 더블 배럴 노즐이라고 해서 뒤로 추진이 되면서 전방은 없는 겁니다. 뒤로 추진하면서 앞으로만 가는 이 힘이 어마어마한 힘을 과시하는 노즐이죠. 나무뿌리라든가 그 다음에 그 추진력 또한 엄청납니다. 이게 거의 흉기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유튜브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걸로 뭐 송판 뚫는데 뭐 그냥 2초 3초면 그냥 훅 나가죠. 이게 이 노즐 더블 배럴 노즐, 이 노즐하고 그 다음에 이 노즐은 제가 영상에서도 전에 그 테스트를 해드렸던 영상인데 이 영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린 거고, 이거 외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노즐이 뭐냐면 이 4분의 1 노즐 두 가지하고 요 작은 요거 이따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4분의 1 노즐이 신규 추가됐어요. 이게 4분의 1입니다. 4분의 1. 이 4분의 1인데 보시면 요거는 후방 6구고 요거는 후방이 8구예요. 보시면 구멍이 상당히 좀 세밀하게 뚫려 있어요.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그냥 단순 구멍만 팁만 떡 뚫어 놓은 게 아니고 좀 정교하게. 요거는 후방 8구고요. 이거는 후방 6구에 전방 1구가 있어요. 이 노즐은. 이 노즐 먼저 설명드릴게요. 4분의 1입니다. 4분의 1. 4분의 1 노즐인데 후방 6구에 전방 1구가 뚫려 있는데 요게 보시면 전방 1구 물이 나와요. 물이 나오면서 약간 이게 파였죠, 홈이. 이 파인 이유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물질을 돌려가면서 파먹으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보면은 이게 기스가 나요. 보면 이렇게 가면서 여기를 돌려주면 이렇게 돌려서 돌리라고 그런 목적으로 여기 전방 1구가 나가면서 홈이 파 있어요. 여기 앞에가 조금 날카롭죠. 이렇게 날카롭죠. 그렇게 돼 있으면서 모양이 일반적으로 모양 보시면, 노즐 보시면 모양이 여기가 원형이 가잖아요. 거기가 대부분들이. 이 노즐이 이렇게 뾰족한 이유가 사선으로 따 있잖아요. 이게 어떤 경우에 좋냐면 우리가 노즐이 배관 속에서 보면 호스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아래로 파먹고 들어가도 좋고, 호스가 이렇게 딱 당겨 들으면 이렇게 서요. 그래서 이물질 같은 게 있을 때 잘 타고 넘어가요. 이게 잘 타고 넘어간다는 거는 엘보라든가 그런 것도 더 잘 들어가겠죠. 침투형도 되고, 호스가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이게 뜹니다. 떠. 이렇게 떠가지고 잘 타고 들어가요. 이물질 같은 거 잘 넘어 들어가요. 이 노즐 특성이. 그렇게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후방 6구와 close가 안 되네. 이 휴대폰이 이게 제가 이게 확대 클로즈업 잘 안, 초점이 안 잡히더라고요. 잘 이게. 구멍 뚫린 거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거는 후방 6구와 전방 1구가 있으면서 전방을 후벼 파는 역할, 이렇게 후벼 파게끔 돼 있어요. 그 반면, 자, 이렇게 돼 있고, 반면에 이 노즐은 4분의 1이거든요. 4분의 1. 이 노즐 4분의 1인데 얘는 오리지널 추진용, 멀리 보내는 용도, 후방 8구에 구멍이 8개, 추진력이 어마어마하겠죠. 4분의 1. 이것도 역시 전방은 후벼 팔 수는 있으면서 잘 타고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구조가 배관 속에서 이렇게 잘 타고 들어가게. 그래서 이거는 후방 8구에서 추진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그래서 4분의 1 노즐 이렇게 두 가지, 전방 1구가 있는 거 없는 거 두 가지 노즐이 더 추가가 됐다는 거. 전방 1구, 후방 8구 이렇게 4분의 1 노즐 4분의 1 두 가지가 추가됐고, 그 다음에 말씀드릴 핵심 노즐이 이거예요. 이거. 기존에 이제 호주 노즐은 요 원터치가 들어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원터치가 참 쓰기가 불편하고 안 맞죠. 근데 가끔 우리나라도 쓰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이런 식으로 고압 원터치를 쓰시면 편리하긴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잘 안 쓰게 되는데, 이게 안 되네.
이렇게 4분의 1 원터치 이렇게 쓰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좀 불편해서 안 쓰죠. 그래서 비록 이렇게 나오지만 이거를 풀러서 빼고 바로 4분의 1 고압호스를 꽂아서 쓰는 방식입니다. 자, 이 노즐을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노즐은 뭐냐면 그 추진력, 이 노즐 또한 추진력이 엄청 좋아요. 얘도 파괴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노즐이거든요. 이게 하고 비슷한 노즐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이 스위스, 이게 스위스 터보드릴 노즐이죠. 회전하면서 시멘트 깨고 송판 뚫었던 그 터보드릴 노즐인데, 얘는 날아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진행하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작업해주는 노즐이. 이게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근데 요 노즐은 똑같대요. 이건 비슷한데, 요 노즐도 비슷한데 생김새가 비슷하죠. 크기도 뭐 똑같아요. 크기도 별 차이 없어요. 진짜 똑같아. 근데 가격이 얘는 얘가 가격이 좀 더 싸요. 그런데 얘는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지만, 또 얘 장점이 전방 1구가 있어요. 얘는 이게 전방 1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전방 1구 노즐 물을 쏘면서 전방 1구도 헤쳐나가겠죠. 그러면서 요게 이게 뒤집히는 역할을 더 얘가 버텨주겠죠. 얘가 버텨주니까 이렇게 뒤집혀지는 그 위험이 좀 덜해요. 노즐이 뒤로 쏘면서 이게 노즐이 뒤집혀서 이게 돌아 나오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이 노즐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되고, 이 노즐 장점 하나가 전방 1구가 있어서 얘가 쏘면서 전방 1구 쏴주면서 뚫면서 같이 들어가는 그런 겸용이죠. 이게 이따가 테스트는 다시 한번 해드릴 거예요. 테스트 영상은. 요게 추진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이거는 요거보다도 가격이 좀 저렴하긴 하지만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송판 뚫는 걸로 해서. 그래서 전방 1구까지 있다는 거. 얘는 좀 아담합니다. 사이즈는 아담해요. 뭐 100mm는 그냥 훅 지나가겠네요. 100mm. 100mm부터 75는 겨우 들어갈 것 같고, 100mm는 그냥 훅훅 들어가는 그런 노즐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것의 장점은 또 이 팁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 구멍을 맞춰서 노즐 물 사이즈 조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얘는 지금 보면 원형인데 얘들 말로는 이걸 레이저 노즐이라고 그러거든요. 레이저? 한번 쫙 나가면서 청소할 수 있는 그런 노즐. 그리고 이 팁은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노즐도 상당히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저기를 해도 되겠네. 이걸 빼고 다양하게 변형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왜 굳이 있을까? 이걸 빼고 이 팁을 바로 박으면 더 작아질 텐데. 이걸 빼고 이걸 바로 박으면 될 텐데. 이게 이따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는 어떻게 생겼나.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새로 추가된 호주산 노즐에 대해서 고압세척 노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는 가오리 노즐하고 4분의 1 코끼리 노즐이 지금 입고가 안 돼 가지고 좀 아쉽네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 노즐도 4분의 1 노즐인데 현장에서 바로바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노즐을 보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만들어진 상태가 보면 굉장히 좋아요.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사이즈를 크란즐 기준으로 많이 갖고 계시죠? 크란즐하고 비교해 드릴까? 자, 크란즐 노즐하고 딱 별 차이 없어요. 크란즐하고. 그 크란즐 노즐 사이즈 4분의 1 사이즈 별 차이 없어요. 하시고 요 더블 배럴 노즐 같은 경우는 대형 배관에서 우수관 뭐 300mm, 500mm 우수관 토사 같은 거 흙 자갈 모래 긁어낼 때 굉장히 효과적이죠. 나무 뿌리 제거할 때라든가. 이상 제 아빠손은 제 호주 jetters edge라는 한국 딜러예요. 제가 한국 총판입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일단 이상하게 간단하게 이상 노즐 설명 마치고 나중에 제가 고압 물 쏴가면서 한번 테스트 영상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